빨리 와. 그렇지. 됐어. <laughs> 잘생겼어 이놈. 와, 잘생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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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생겼어 이놈. 하하하. 고돌이. <laughs> 고돌이. 고돌이. 잘생겼어 오늘. 발 줘, 발. 남자야 여자야 이놈은. 일로 그래. 고양이가 무서운 거야. 호랑이는 얼마나 무섭겠어. 엄마 밥 많이 먹고 왔어? 고돌이? <laughs> 밥 많이 먹고 왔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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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많이 먹고 왔어. 잘생겼어 이놈. 잘생겼어 이놈. 잘생겼어 이놈. 빨리 밥 먹고 와. 밥 먹고 와. 밥 먹고. 밥 먹고 와. 발 줘, 발. 아, 아파. 오, 이 새끼 이거 물은 거 봐봐. 여기 발톱. 와, 여기 이렇게. 이 새끼 앞발만 좀 먹고 그래, 이 새끼가. 뭐, 물면 안 되지. 삼촌은 어떻게 물라고 그래. 너 그거 삼촌 안 누를 거야. 일로 와, 빨리 와. 가자, 일로 와. 가자, 고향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야. 아, 짠. <laughs> 짠 좋아하니까 이놈아. 이뻐. 고양아, 고돌이. 어우, 새끼.